EAR, 귀라고 할 땐 ear. Happy New Year 할 때는 year. 자, 속이 자꾸 메슥거려요 라고 할 때 영어로 어떻게 말하면 좋을까요? 속이 자꾸 메슥거려요. 이럴 때는 I keep feeling nauseated. I keep feeling nauseated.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. Nauseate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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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auseated. 속도 메스메스거리는데 이런 단어 참 생각 안 나면 진짜 막막하죠. 해외여행을 가셨거나 혹은 주변에 외국인들밖에 없는데 내가 뭔가 조치가 필요하다라고 하면 꼭 필요한 단어일 수 있습니다. 이때 I feel nauseated 이렇게 말해도 되고 I keep feeling nauseated 이렇게 말씀하셔도 돼요. 어떤 증상이 계속 이렇게 반복적으로 나온다라고 할 때 I keep feeling 뭐뭐라고 말하면 됩니다. 왜 이런 증상이 있을까요? 그 원인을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 I keep feeling nauseated. I don't feel good. 아, something strange. 뭔가 이상하다라고 얘기할 적에 뭔가 이상한 걸 먹었나요? 상한 걸 먹었나요? 물어볼 수 있잖아요. Did you eat something bad? Did you eat something bad? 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뭔가 상한 것을 먹었나요? Did you eat something bad? 근데 bad는 나쁜 이란 뜻보다도 뭔가 상한 이란 뜻이 있어요. 그래서 did you eat something bad? 하게 되면 뭔가 상한 걸 먹었나요? 라는 뜻이 되는 거죠. 근데 제가 몇 시간 전에 굴을 좀 먹었거든요. 어머, 그건가 봐요. 라고 문장 만들어 볼게요. I had some 굴. Oysters. I had some oysters 몇 시간 전에. A few hours ago. I had some oysters a few hours ago and I think that's it. I think that's it. 바로 그게 그건가 봐요. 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죠. 얼마 전에 무엇을 먹었다 라고 할 때 I had, 그다음에 먹은 음식 이름, 그다음에 a few hours ago 하면 몇 시간 전에, 며칠 전이라면 a few days ago 라고 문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내가 얼마 전에 뭘 먹었더라? 문장 한번 만들어 보세요. 보아하니 당신은 뭐뭐인 것 같군요 라고 상대방의 모습을 보면서 얘기할 때 It seems like you have 로 한번 문장 만들어 볼게요. 특히 상대방의 어떤 증상을 보고 뭐뭐에 걸린 것 같아요 라고 문장을 만들고 싶다면 Well, it seems like you have 뭐뭐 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. 특히 알러지 문제가 좀 있는 것 같네요 라고 해본다면 요즘 알레르기라고도 하는데요. Allergy problem, allergy problem을 갖고 있는 것 같다. Well, it seems like you have an allergy problem.
It seems like you have an allergy problem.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그 귀에 염증이 난 것 같아요. 보아하니 It seems like you have an ear infection. It seems like you have an ear infection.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EAR, 귀라고 할 땐 ear, ear인데요. Happy New Year 할 때는 year, year가 돼요. 발음이 굉장히 비슷하죠? 앞에 y가 하나 더 붙으면요. 혓바닥이 입 천장에 더 바짝 올라붙어서 year, year 이렇게 되고, 그냥 귀라고 할 때 앞에 y가 없이 ear를 하게 되면 이 혀가 천장하고 많이 떨어져서 ear, ear 이렇게 발음이 됩니다. Ear infection, 귀에 염증이 있는 것 같다는 말이죠. 보아하니 충치가 몇 개 있는 것 같이 보여요. 충치, cavitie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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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few cavities. It seems like you have a few cavities. It seems like you have a few cavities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